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저는 이 찬양을 올려드릴 때마다 저 천상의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아서 이 찬양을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찬양의 고백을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삶의 엠마오에 부활을 심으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제 평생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아쉬웠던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은 한 달 가까이 묵상을 하며 기도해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는 부활주일 한 주간만 나누고 그 좋은 부활 찬송도 부활주일 한 번만 부르고 끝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이걸 결정할 수 있으니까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과 부활에 대해서 나누고 부활 찬송도 다시 한번 불러야 되겠다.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부활 신앙이 늘 살아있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엠마오 도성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이야기를 이제 함께 나눌 텐데요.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는 길은 예루살렘을 통해서 서로 관통하는 1번 도로가 있습니다. 그 1번 도로를 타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서쪽으로 가게 되면 아부고시라고 하는 지역이 나옵니다. 오늘날 현대 지명입니다. 여기가 성경에 나오는 엠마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부고시까지 약 11km 정도 되는데 걸어서 가려고 하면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가 걸립니다. 별로 그렇게 특별할 것 없는 작은 시골 마을인데 이 엠마오가 따뜻한 우물 또 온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들이 가다가 잠시 들러서 피로를 풀던 그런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던 날 오후에 이제 이 길, 이 엠마오로 가는 이 길이 인류 역사상 아마도 가장 깊은 절망과 가장 밝은 소망이 교차했던 그런 부활의 회랑이 됩니다. 해가 기울어 갈 무렵 그 길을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던 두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발걸음이 아주 무거웠지요. 예루살렘 성전은 더 이상 그들에게 기쁨을 주지 못했고 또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라 믿었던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서 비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들이 엠마오로 향한 것은 어쩌면 실패한 꿈에서부터 철수해서 돌아가는 그런 퇴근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들이 새벽에 들려온 아주 기막힌 소식을 품고 또 서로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고 천사들이 그 주님께서 살아나셨다고 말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소식을 허탄한 말로 생각했다고 성경은 적고 있죠. 믿음, 불신, 또 혼란, 허탈감, 배신감, 분노 이런 것들이 다 뒤엉켜서 이 제자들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두 사람에 대해서 그 중에 한 명의 이름이 글로바다 하는 것 외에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12사도도 아니고 교회를 이끌 리더도 아니고 아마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개개인, 저를 포함한 한 사람 한 사람 같이 그냥 평범한 그리스도인으로 그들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 속에 이 이야기가 우리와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니고 오늘의 우리의 이야기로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로 그 길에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아무런 예고 없이 이 두 제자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빈 무덤을 보고도 마음이 얼어붙어 있는 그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먼저 질문하시죠. 당신들이 걸으면서 나누는 이야기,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일상 한복판으로 이렇게 걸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어떤 실패 가운데 혹은 가정의 어떤 어려움 가운데 일터에서 닥친 도저히 헤어나가지 못할 것 같은 출구가 보이지 않는 인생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인생 길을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갑자기 이렇게 다가오실 수 있죠. 그래서 물으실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 분위기가, 그 뉘앙스가 너 무엇 때문에 그렇게 낭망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때 그 예수님의 그 질문 속에 예수님께서 다가와서 물어보시는 너희가 서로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물으실 때 그 속에 치유와 회복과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함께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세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뭔가 하면 마음이 굳어 있더라도 주님을 만났을 때는 발걸음을 멈추고 경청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두 제자의 눈이 가리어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헬라어 원문에는 수동태로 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붙들어 두셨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해요. 여러분, 부활이라는 것은 인간의 추론이나 어떤 감정으로는 결코 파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많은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감람산 정상에서 승천하실 때에는 500여 문도가 함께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다 어디 갔을까요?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역사적 사실로 다 알고 있지만 그 역사적 사실을 아는 사람들이 다 믿습니까? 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부활이라는 것은 눈으로 보고도 잘 이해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에만 눈이 열려서 볼 수 있고 믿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감정과 사고만으로는 이 부활의 실제를 알아볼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진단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 곧 눈을 열어주시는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똑같은 말씀을 읽으면서도 어떤 사람은 깨닫고 어떤 사람은 깨닫지 못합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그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굳어있고 눈이 가려진 상태에서도 주님께서 우리 앞에 찾아오셨을 때 우리의 걸음을 멈추고 주님을 찾아야 되는 거죠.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 제자들은 실패와 좌절 때문에, 그들의 현실 때문에 눈앞이 가려져서 예수님이 눈앞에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실패의 길목까지 찾아와 주셨을 때 나중에야 제자들이 깨닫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읽지 않았지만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마치 예수님께서 함께 계셨던 때를 떠올리게 만드는 순간들을 이 제자들이 뒤늦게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물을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제가 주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제가 주님의 뜻을 구하고자 합니다. 주님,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담대하게 그리고 진지하게 물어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물어보는 그 순간에 여러분 깨닫게 될 겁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말씀은 정보가 아니라 인생의 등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 바랐노라 라고 오늘 말씀이 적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3년이나 따랐던 제자들의 신앙이 어느 사이에 과거형이 되어서 차갑게 식어 있는 것이죠. 그분이 그럴 것 같았는데 그렇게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십자가의 충격이라는 것이 그들의 신앙을 현재로부터 과거로 밀어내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을 수 있어요. 나도 한때는 그랬는데, 나도 뜨거웠어. 나도 정말 기도 열심히 하던 때가 있었거든. 그래, 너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나도 다 알아. 나도 그 상황을 지나서 이렇게 이겨냈었다. 우리는 이렇게 말을 잘합니다. 자, 그러면 물어봅니다. 오늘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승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럴 때 아멘 하면 이기는 겁니다. 네, 믿음으로 이기는 거죠. 그죠? 믿음의 고백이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는 겁니다. 이 두 제자는 십자가와 빈 무덤, 천사의 증언까지 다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좌절하고 실패하고 낭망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찾아와 주신 거죠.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 단 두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찾아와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홀로 있을 때 여러분과 함께하지 않으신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두 사람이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까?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내가 그들과 함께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풀어서 설명해 주실 때 그 풀어서 설명하는 것이 그냥 이야기가 아니고 모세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구약 성경 전체를 그들에게 풀어서 설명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대목이 너무 마음에 감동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합니까? 어떤 누군가를 찾아가든지 아니면 이걸 드라마틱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기적적인 경험을 바라든지, 하나님 이걸 이런 식으로 해결해 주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이렇게 자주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방식으로 접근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이 무엇라 말하고 있는지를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나중에 깨닫고 난 뒤에 돌아가는 것이죠. 예루살렘으로 그 밤중에 다시 돌아가서 뭐 합니까? 나누는 겁니다. 주님이 살아나셨습니다. 듣지 않았습니까? 이미. 그때는 왜 안 갔습니까? 믿어지지도 않고 인생의 좌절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이 현실을 타개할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뵙고 나니까 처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순간에 마음의 뜨거움과 주님을 따르고자 했던 열심이 다시 살아난 겁니다. 성령님이 그 눈을 열어주신 거죠. 그래서 저는 주께서 우리에게 이 성경의 열쇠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돌리시고자 할 때 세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필연성인데, 십자가와 부활이 우연이 아니라 구원의 계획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것 없으면 우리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말씀이 실제라는 걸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통일성입니다. 여러분, 성경 66권이 다 산발적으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하나의 흐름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이 시각이 없이 성경을 읽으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쪽 저쪽으로 막 튑니다. 한 방향으로 읽어야 됩니다. 성경이 그렇게 증언하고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능동성입니다. 이 능동성 중요한데요. 말씀이 기록된 과거가 아니고 지금도 우리를 해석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여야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시고 움직이는 겁니다. 비로소 그때야 우리가 살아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여러분과 함께 세 가지 적용점으로 짧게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절망의 행군도 예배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엠마오 길이 실패자들의 귀환길이었습니다. 주님이 동행하기 시작하자 구약 성경 최고의 강의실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절망 가운데 있더라도 그곳이 곧 참된 예배의 현장이요, 주님을 만나는 장소이며 주님께서 내 발걸음을 돌이키게 해주시는 은혜의 현장이 됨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활이 관념이 아니고 눈을 뜨는 것이라는 겁니다.
제자들의 눈이 열리니까 모든 퍼즐이 전혀 이해되지 않았던 조각조각 나 있던 것이 하나로 딱 맞춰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 지식이 늘어도 마음이 뜨겁지 않을 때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펼칠 때마다 주님, 제 눈을 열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전과는 다르게 성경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신앙은 아는 것이 아니고 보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나눠야 될 것은 뜨거워진 가슴은 반드시 발걸음을 돌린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아, 그래요, 나 주님이 살아내신 거 압니다. 제가 그 믿음 가지고 살아왔죠. 그런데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러분의 삶이 정체되어 있다면, 머물러 있다면, 한 걸음 나아가지 못하고 오늘도 좌절과 실패 가운데 여전히 푹 잠겨 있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돌릴 담대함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한 명이든지 두 명이든지 좌절하고 실패한 발걸음 가운데, 믿음이 없어 연약해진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실패와 좌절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여전히 나와 동행하고 계심을 알려주시는 시간이 바로 오늘임을 여러분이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일어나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셨을 때는 오늘 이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와 같이 우리 주님이 살아나셨다, 내가 그 주님을 만났고 이제 내가 확실하게 믿노라고 부활의 증인이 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내 마음 한구석에 얼어붙어 있다면 주님이 녹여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죽음이 아니라 생명이고 심판이 아니라 자비이며 내 인생 홀로 고독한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영원한 사랑의 교제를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심을, 주께서 나와 동행하기를 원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믿음으로 이 자리를 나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음.